드디어 넥슨의 신작 온라인 알피지 게임 아스텔리아의 오픈베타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십이월 십삼일부터 오픈베타라고 하는데 이 소식을 듣고 나서 약간 의아하더라고요. 하필 이 시기에? 현재 알피지 게임 시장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단 하나의 게임, 바로 로스트아크 때문이죠. 이 게임이 얼마나 흥하고 있냐면 동시 접속자 수가 벌써 삼십오만 명입니다. 그것도 청소년 이용 불가 게임인데 말이죠. 물론 두 개가 같은 알피지이긴 하나 전혀 다른 게임이기도 합니다. 로스트아크는 quarter view의 hack and slash라면 아스텔리아는 쓰리디의 정통 알피지 방식을 채택한 게임이죠. 더구나 게임 시스템도 다른 점이 많기는 하나 비슷한 시기에 출시가 되는 알피지 게임이니만큼 비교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거든요. 일단 아스텔리아는 두 번의 close beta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평이 좋았을까요? 아니요, 호평보단 혹평이 훨씬 많았습니다. 최적화 문제, 타격감 문제, 그래픽 문제, 게임 자체의 재미 등 칭찬이 적힌 글을 보면 항상 넥슨에서 돈 받고 리뷰 적었다는 블로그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넥슨이라는 대기업에서 생각 없이 지금 오픈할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로스트아크와 비빌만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아예 다른 시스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신들만의 유저층이 있다고 확신을 하는 건지 정확한 의도를 파악하기는 힘들지만, 지금 드는 생각은 가면 갈수록 개발 기간은 점점 더 길어지고 돈은 더 들 게 뻔하니 그래서 그냥 게임을 던지는 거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도 일단 아스텔리아만의 강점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직업은 정통 알피지 게임답게 전사, 도적, 마법사, 힐러, 궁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논타겟이 아닌 타겟팅형 게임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목클릭을 해놓고 일, 이, 삼 번 누르면 되는 거예요. 컨텐츠는 당연히 템파밍하는 던전 시스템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콜로세움이라는 디펜스 컨텐츠도 있습니다. 결투장은 당연히 있고 총 구백 명이 참여 가능한 경쟁 컨텐츠 또한 있네요. 뭐 이렇다 할 특이한 컨텐츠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만 아스텔리아만의 강점은 바로 소환수 시스템이죠. 아스텔이라고 불리는 건데 간단히 말해서 카드를 끼고 그 카드의 소환수를 소환해서 같이 싸운다고 보면 됩니다. 서로 간의 스킬 연계도 있고 상황에 맞는 소환수를 꺼내 사냥을 해야 한다는 전략적인 뭐 그런 시스템인데, 사실 이 알피지의 소환수, 특히 카드 요소가 들어간 게임 중에서 과금 요소가 안심한 게임을 본 적이 없거든요. 하지만 넥슨은 이번 과금 요소에 대한 인터뷰에서 소환수를 과금을 통해서 뽑게 하지 않고 게임 내에서만 획득 가능하게만 할 것이다. 그리고 아바타에도 능력치를 붙이지 않겠다. 과금은 편의성 위주로만 기획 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단 저렇게 말했으니 믿어야겠죠. 아직 오픈을 하지 않았고 오픈 후에 정확한 리뷰를 하겠지만 겉만 봐서는 그냥 양산형 알피지 게임, 뭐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안 보입니다. 워낙 피씨 MMORPG 신작이 드물기 때문에 이렇게 신작이 나온다면 일단 두 손 두 발 들고 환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시기가 시기인 만큼 기쁜 마음보다 걱정이 앞서는 건 사실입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순위 경쟁보다 오래도록 사랑받는 게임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